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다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매우 놀라 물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누가 구원을 얻겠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일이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보십시오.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선생님을 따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얻겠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새 세상에서 인자가 자기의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게 되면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또한 내 이름을 위해 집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나 논밭을 버린 사람은 누구나 백배나 받을 것이며 또 영생을 물려받게 될 것이다. 그러나 먼저 된 사람이 나중되고 나중된 사람이 먼저 되는 일이 많을 것이다. 아멘. 영생을 얻으려면 어떤 선한 일을 해야 하냐고 예수께 나아와 물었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기다렸다는 듯이 아주 자신 있게 그 모든 것을 지켰다며 뭐가 더 부족한지 물었습니다. 그 청년은 자신이 지금까지 해온 여러 선한 행위들과 계명들을 철저하게 지킨 것, 그 자체에 의미를 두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공로와 의가 자기 구원의 기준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그에게 네가 완전해지고자 한다면, 즉 그가 구원을 얻기 위해 뭔가 더 하기를 원한다면 가진 재산을 팔아 그 돈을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와서 예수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청년은 당연히 그렇게 할 수 없었고 슬픔에 잠긴 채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고, 차라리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더 쉽겠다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매우 놀라서 그럼 대체 누가 구원을 얻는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일이지만 하나님께는 가능한 일이라고 답하셨습니다. 곧 구원은 사람의 어떠한 조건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즉, 단순히 부자냐, 가난하냐, 혹은 선한 일을 많이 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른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따름에 대하여 그것을 나의 공로로 여겨 하나님께 그에 대한 보상을 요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다만 믿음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따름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땅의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상급입니다. 예수님께서 백 배나 받을 것이라 표현하셨을 만큼 말입니다. 구원에 대한 우리의 기준으로는 먼저 된 자는 먼저이고 나중된 자는 나중이 당연한 것으로 여겨지지만 하나님께는 그렇지 않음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말미암은 구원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원은 나의 공로와 의를 따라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전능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해돋는 데부터 지는 데까지 하나님이 온 세상 부르시며 시온 성에서 빛을 발하도다. 우리 하나님이 임하실 때에 그는 잠잠하지 아니하리니 그의 앞에 큰 불이 일어나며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